네, 안녕하세요. 2025년 4월 30일 오후 5시 기준에서 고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야 dominance 점수가 이제 마이너스 41점으로 현재 코인 시장이 대체적으로 지금 하락 중인 걸로 좀 예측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도 그런지 한번 비트코인 차트 보러 가시겠습니다. 비트코인 이제 스마트 차트에서 제공해드리는 주요 시그널을 깜빡이 시그널 S고 밑에 RSI 시그널은 LL 시그널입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96,000대로 돌파를 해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95,000달러 부근에서 저항선들이 이렇게 생겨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새벽 4시쯤에 이제 S 시그널로 변경되면서 sell 1 부근에서 이제 하락 반등이 나와 이제 라인 밑, 이 고야 라인 밑으로 떨어졌지만 이제 93,600 지지 지점에서 다시 올라와 회복을 해주는가 싶더니 현재는 다시 고야 라인의 살짝 밑으로 캔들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현재 추세로 봤을 때 이제 반등이 나와도 95,000대 초반을 좀 유지해 줄 것 같고요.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결국 고야 라인을 뚫지 못한다면 다시 또 이제 buy one 부분인 93,600달러로 돌아가면서 오늘 내일 하루 동안 계속해서 이 93,600과 95,000달러 사이에서의 변동 범위 안에서 캔들이 좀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현재 S와 S의 조합입니다. 비트코인이랑 비슷한 시간에 S 시그널 이렇게 나와주면서 라인 밑으로 떨어졌으나 1779달러에서 지지 반등이 좀 나왔지만 다시 한번 이제 라인의 저항에 의해 캔들이 이 고야 라인 밑에서 형성 중이고요. 추세로 보았을 때 추가적으로 하락이 있을 수가 또 있겠습니다. 하락 조정은 1차로는 1779달러고 2차로는 1742달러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제 조정 후 반등이 잘 나온다면은 다시 또 1800달러 초반대로 회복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 XRP 리플이고요. 리플은 현재 S와 S의 조합입니다. 이렇게 새벽 4시 비트 이더리움 하락과 비슷한 시간에 S 시그널로 변경되면서 sell 1 2.3달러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고야 라인 뚫고 쭉쭉 내려오면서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라인 위로조차 올라오지 못하고 다시 라인의 저항을 맞고 이 buy 2, buy 1 있는 2.2달러 부근으로 다시 하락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하루 변동이 심하다면 좀 더 뚫고 내려와서 buy 3인 2.11달러까지도 예상을 해보셔야겠습니다. 라인을 뚫고 올라와준다면 이제 2.3달러를 다시 노려봐주나 했지만 현재 추세로 보아 지금 조금 힘들어 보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종목 도지입니다. 현재 S와 S의 조합이고 이제 28일에 찍어주었던 저점까지도 현재 뚫고 내려온 상황이고요. 이제 28일에 0.17달러와 이제 29일에도 한번 이 저점을 찍은 적이 두 번 정도 지지 반등을 맞았었는데 이렇게 현재 그 수준보다 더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라 현재 추세로 보았을 때 라인의 저항을 뚫어주지 못한다면 1차적으로 0.169달러 부근까지도 일단 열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지 반등이 현재 buy 2 부근에서 지지 반등이 나와준다면 과거 차트에서도 그 저항 반등을 맞아주고 있었던 0.18달러의 도전을 계속 이어나갈 듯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메이저 코인 4종목 브리핑 내용을 좀 요약해보자면 전체적으로 모두 새벽에 라인 밑으로 떨어졌다가 라인의 저항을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몇몇은 라인까지 다시 회복했지만 현재 다들 고야 라인 밑에 캔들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또 조만간에 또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변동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이니 모두들 이제 저희 고야 차트에서 제공해드리는 시그널을 좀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트레이더 여러분 오늘도 꼭 성공적인 트레이딩 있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